안녕하세요. 이번에 살펴볼 로봇은 rq로봇 110단계에 있는 펜싱봇입니다. 펜싱봇의 구조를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. 이 로봇의 하단에는 ID30 모터가 사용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ID30 모터가 움직이면서 로봇을 앞뒤로 움직이게 되고요. 그런데 이제 로봇이 움직이다가 갑자기 멈추면 운동 관성에 의해서 이 로봇이 쓰러질 수 있겠죠. 그래서 쓰러짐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 회전 모터 앞과 뒤에 보면 뭐가 달려 있어요? 이 부품이 볼프레임이죠. 볼프레임이 하는 역할은 바로 로봇이 운동 관성에 의해서 쓰러질 때 그거를 방지하는 역할을 합니다. 그러면 선생님, 이 로봇은 좌우로 회전할 수 있나요? 회전이 안 됩니다. 이 아래쪽에 움직이는 모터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앞뒤로만 아쉽지만 움직이고요. 물론 위에는 바로 이 부분이 로봇의 상단에는 ID29 모터가 사용되긴 했어요. 하지만 이 모터가 사용되는 건 어떤 걸 움직이는 거냐면 바로 이거예요. 펜싱봇의 검이죠. 모터의 회전 운동을 이 링크 구조가 이 검의 앞뒤로 움직이는 걸로 바꿔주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정면을 보게 되면 바로 이 부분이 접촉 센서죠. 접촉 센서가 달려있는 이유는 뭐냐면 실제 펜싱이라는 스포츠에서도 선수가 그 재킷을 입고 있는데 그 재킷에 압력 센서가 달려있어서 상대방의 공격을 받으면 그 공격을 감지하게 되거든요. 우리 펜싱봇도 마찬가지예요. 여기 접촉 센서를 달아놔서 상대 로봇이 이렇게 접촉 센서를 탁 건드리게 되면 이 공격을 감지해내는 거죠. 그리고 위에는 뭐가 달려있어서 이 LED가 달려있어서 이 LED가 상대방의 공격을 받으면 LED가 켜지면서 공격받은 사실을 알려줍니다. 이 LED는 RQ 로봇의 대표적인 광원인데요. 광원은 태양처럼 스스로 빛을 내는 물체나 도구를 말합니다. 그러면 실제로 한번 작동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여기서 2번을 누르게 되면 이 검이 나오게 됩니다. 이런 식으로 검이 나오고 LED에 불이 켜지죠. 그리고 샵 1을 누르게 되면 자, 제가 이 펜으로 접촉 센서를 한번 건드려 볼게요. 자, 한 번 더 해볼게요.
이번에는 샵 3을 눌러볼게요. 접촉 센서에 닿으면 이런 동작을 보여줍니다. 자, 여기까지 해서 오늘은 RQ110단계 펜싱봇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다음 주에는 헬리콥터 로봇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